나도 스트레스 안 받는데 네가 왜 받아? 날 봐. 완전 기계처럼 침착하잖아. <laughs> 나만 믿으라니까.
이거 사줄 사람 있어?
움직이자. 포탑 전개. 간다. 간다.
적
입 다물어.
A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뱀이라는데?
야, 잡지마, 잡지마. 돌아올 때까지 잡지마. 제발.
저들의 고통이 커져버린다. 이 기세로 몰아치자.
간다. 감시포탑 설치.
아, 잘못 던졌어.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예상대로네.
아, 미안해, 미안해, 너무 미안해.
사냥 시간이야.
아, 미안해.
아,
맘대로.
뭐가?
감시포탑 설치.
걸어가.
경계보 전개.
멋있는 거지.
걸어, 걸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저지가 참 예쁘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훌륭해. 훈련한 보람이 있네. 도와줄 사람. 고마워. 경계보 배치. 포탑 전개.
난 집 찍어야지.
범위술탄 전개.
내가 다리를 다 준하고 던져야겠다.
범위술탄 설치.
없.
B,
C C C.
C, 오케이.
충전이 필요해. 적 사망.
스파이크 설치.
C지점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무나 해체 다리 해놓을게.
탈출. 범위술탄 전개.
자, 빨리 해제해. 해야 돼, 이건. 해야 된다고.
준비해. 내가 치고 나갈 테니.
리얼은 뭐?
포탑 전개. 범위술탄 전개. 경계보 설치.
뭔가 안 맞긴 한데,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래도 그냥 해야겠죠?
하나.
예.
찾았다. 포탑이 파괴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둘. 클로브 부활.
편히 잠들길.
B의 클로브 부활. Nice.
가자 가자.
스파만 지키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살려도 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안 들어가도 돼. 스파 저기잖아.
시야를 훔치겠어.
스파만 지키면 돼 우리.
눈을 가려주지.
Nice.
넌 바위지만 난 산이거든. 충전하고 쏜다. 간단하지? 간다.
날씨 볼게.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경계보 설치. 범위수류탄 설치.
혹시 모르니까
감시포탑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설치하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전원 차단. 곧 회수 명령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직은 안 돼.
무결점 플레이.
Nice.
술술 풀렸네. 범위수류탄 전개. 우리랑 비슷한데 우리는 아닌 거지? 아, 궁금한 게 너무 많다니까. 포탑 전개.
아, 나 뛰는 것 같아.
경계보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연막 치지 마. 아이, 팔 까지 마.
곧 회수 중이야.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범위수류탄 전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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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제이님 도망가, 제이님 도망가,
명심해. 총 맞으면 아프다.
됐어.
아, 이건 차.
포탑 전개.
아, 시간 있어.
이거 사줄 사람?
오늘 킬조이가 많네.
카운트다운 시작!
공 썼어.
제거했어. 잘 안 보일 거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B 같아.
B에서 적 발견.
B. B, A.
시야를 훔치겠어.
거기 조심. 네, 좋고. 할 수 있어. 네오, 네오, 그냥 해. 해제해. 그냥 해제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레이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 안.
아니, 아니, 아니.
안에, 안에, 연막 안에. 까비.
자, 수학을 레이나 카마이.
<laughs>
어떻게든 끝까지 버티라고.
아, 겁나 웃기네.
이거는 버피 줘야겠다.
경계보 배치. 범위술탄 전개.
잘할지 몰라.
감시포탑 설치.
다시 유튜브 실시하는 거 진짜 그거 하면 아무도 안 되게 안 거야.
아, 오면 굳이 밀지 말자. 안 밀어도 되는데. 밀리잖아, 저러면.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스파.
간다. 범위술탄 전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main. 아니야?
나이스.
그렇지.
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마. 같이 싸워서 영광이었어.
아, 맛있다.
대신 내 하드는 꼭 지워줘야 돼.
아.
어, 아, 여기 있다. 야, 나 이거 했는데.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이게 깔고.
충전이 필요해. 경계보 설치. 감시포탑 설치.
B, B 프로브 스파떨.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떨. B. 나 P 30이야. 나 P 30이라서 이거 못해.
아, 야, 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B의 스파이크다.
Nice.
우릴 방해하지 말랬지. 너희가 관찰한 건 모두 기록해놓기다. 그래야 나중에 실험해보지. 가자, 가자! 포탑 전개! 경계봇 설치! 봇 회수 명령이다.
전이압 하는 법. W A를 하고,
경계봇 전개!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그래서 난 B를 가지겠다.
봇 회수 중!
아, 근데 오딘한테 끌렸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108, 108.
아씨.
108, 달려.
프로브 오진이 거 조심하고. 딸피긴 해.
앞에, 앞에, 앞에.
나 그냥 달려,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메인 대 메인, 메인. 저런 못 잡.
총 들고 달려, 레이나.
진짜 내가 무조건 뛰고 있다. 나 몰라.
헐 하잖아, 헐.
시야를 훔쳐주지.
스파이크 설치.
거기, 거기.
A 하고.
Nice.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따라가, 따라가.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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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뭐야, 타.
나이스, 커피 내 거.
Nice.
근데 오디상 바꾸는 게 말이 되는 거지. 그것도 기본이잖아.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야, 너. 야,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마지막이니까 아끼지 말고 다 쏟아부어. 아, 화력은 낭비하지 말고.
오빠 살릴게, 오빠 살릴게, 오빠 살릴게. 오빠 살릴게.
아, 뭐야, 나 이거.
살 거 있는 사람? 살 거 있어? 내가 살게. 간다!
이거 맨날 숨겨봤.
한번 훑어보실까?
어, 진짜, 여기.
감시포탑 설치! 경계봇 배치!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다 들어왔다. B에 B. B에 다.
눈을 가려주지.
B, B. 어, B 설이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B로 가, B, B.
잠시 편의로서군.
야.
이거 해제하고 나이스.
Good.
해제해야 돼 이거.
벽을 세웠어.
야, 해체해봐. 해빨리 해체.
빨리 해, 빨리 해. 그냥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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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Nice. Nice, 좋았다. 세이지 벽.
어떤?
벽으로 막은 거 좋았다.
공수 교대.
아, 나 그 프렌즈랑 고스트랑 셰리프 있으니까 필요한 사람 다 말해.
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절대 방심하지 말자고.
쇼티요.
꽃이 없어. 미안해. 프렌즈 있어. 프렌즈 쓸래, 프렌즈?
아, 오케이,
이거 사줄 사람 있어?
고스트? 있네.
탈출! 보트 전개!
나 페레스 스킨 있어.
재장전 중. 전진!
영훈아 1층 잘 서주면 고마울 것 같고.
움직이자!
A의 적발견.
가자, 영훈 가자.
죽어라! 무기다. 포탑이 파괴됐어. 적 제거.
재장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해 간다!
설치.
이쪽이야!
뒤조심, 헤븐 봐.
간다!
야, 레이나 60, 레이지 52. 야, 근데 힐 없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
야, 아, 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난 이럴 줄 알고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화장실 가야 돼.
죽지 말고 버텨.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뭐가 모르겠으면 나한테 물어보고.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오케이, 화장실.
빨리 갔다 와.
경계보 설치.
아, 겁나 웃기네. 아, 겁나 웃기네, 씨. <clears throat> 어. 아, 오케이.
잘 안 보일 거다. 감시포탑 설치.
야, B 가자, 얘들아.
A 지점 적 발견.
아, 이거
설치해요. 아, 오멘 설치. 아, 오멘 설치 여기다 해줘.
이쪽에 포탑 파괴.
야, 여기다 설치. 아, 설치 여기다 해달라고.
운반자가 처치됐어.
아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멘 설치 안 하고 뭐해?
잘 싸웠어.
앞에가 벽 치고 서라는 거 어때?
아, 씨, 많이 오멘 설치하라니까.
나,
오멘 설치했으면 이걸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니, 설치하고 이겼는데. 너 견제 붙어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있잖아, 그래도.
실수를 수 있지.
아니, 내가 27kill에서 이기는 거잖아.
맞긴 해?
이거 사줄 사람?
오멘이 꽃 이긴 거 맞긴 해. 어.
네!
미안했어, 서줄게.
고민은 내가 할게. 걱정 말라고.
와, 이거.
움직이자!
아니, 오멘아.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오늘?
감시포탑 설치! 경계보 설치!
여기 여기 있어가지고.
제압 완료!
나이스.
탈출!
야, 개만. 아, 야, 뒤 개많아. 뒤 3명. 나 A 120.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됐어! 레이나 첫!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인아님?
레이나 뭐해? 거기서? 거기 없어.
아, 레이나 내 듀오야. 건들지 마.
아, 오케이, 하긴.
이래봬도 우리 2등이라고.
맞긴 해.
인정.
발소리 내는 건 에바긴 해, 그래도.
시야를 훔쳐주지.
얘가요.
운전 쓰는 거 에바긴. 계단은 존나 많긴 해.
30초 남았습니다.
맞아. 사운드 플레이가 있긴 해.
계단 아니라 사이트긴 해.
아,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 아니고,
야,
못 본 걸로 해줄게.
얼마나 잘해, 봐봐.
칭찬 맞지?
어이, 싸움 아직 안 끝났다고.
왜 난 칭찬처럼 안 들리냐?
간다! 포탑 전개!
아니, 분명 이게 칭찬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왜 전 칭찬처럼 안 들릴까요? 그쵸? 왜 난 칭찬처럼 안 들리지? 레알.
킬조이님 그 포탑 회수하세요. 포탑 회수해, 포탑 회수해.
봇 회수 중이야.
뭐, 이번에 그냥 B 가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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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오케이. 이겼다.
고비, 고비.
아니, B가 아니라 A가. 아, 제발 A가, 제발 A가.
A 지점 적 발견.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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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다 보러.
있어, 간다.
A 한 명, A.
포탑 전개!
아, 여기.
봇 회수 중 발견. 경계보 배치.
야.
조심해. 경계보시 처치됐다. 스파이크 설치.
갈게.
아, 같이 요.
자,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나이스.
공격을 쓸 필요가 없지.
감시포탑 설치. 포탑이 파괴됐어.
나이스.
빠르게 끝낸 걸 다행으로.
아, 씨발, 나를 baiting해서 죽이네. 그래도 이겼으니까 됐어. 그래, 나를 baiting해서
매치 포인트.
이번 전투만 이기면 우리의 승리야.
아, 나
죽였으면 됐다.
처음만 두 번. 아, 누가 줬어? 누가 줬어요? 누가 줬어요? 누가 줬어?
그래, 나를 baiting해서 이겼으면 됐다.
아, 이번에 시간이 안 제발, 제발,
야, 나 C 변태 쓸 거니까 제발 A 가주면 안 돼. 제발 A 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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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A 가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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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오면 A 가달라고, 씨발.
에이.
A 가주자.
아이, A 가라니까. 야, 그냥 가자, A.
포탑 전개.
한대 세이드 어디?
처치됐어.
아, 씨발.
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나 근데 뭐해?
이런 경우는 뭐야? 오케이.
레이나라고.
여기야.
나 어떡하지, 알지? 아, 살려주세요.
세이지가 궁이 있긴 해. 근데 궁이 있는데 궁을 안 쓰긴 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이게, 이게, 나이스.
GG 수고했습니다.
우리와 싸울 생각 마.
수고했어.
공격팀 승리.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그 와중에 레이나 한인인 거 봐.